안녕하세요. 오늘 인천 주안 북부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신축 첫 입주하는 복층 매물 소개합니다. 총층 십오 층이고요. 현재 매물이 좀 있습니다. 그 보증금 전, 전세, 월세 모두 가능하고요. 주차 백 퍼센트입니다. 네, 일단 창문 있으니까 밖에 먼저 볼까요? 보이시죠? 그리고 주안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했습니다. 뻥뻥 뚫렸고요. 날씨 좋은 날에는 인천대교까지 보입니다. 네, 입구 보시면 입구 이렇게 양옆으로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 신발 수납 굉장히 좋고요. 입구도 넓고 그 밑에 하단에도 센서등이 들어옵니다. 일과 소등 스위치 있어서 이렇게 한 번에 전체 소등 점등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복층 올라온 계단이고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복층 공간이 그 따로 있습니다. 복층 공간은 지금 전체가 다 복층입니다. 저기 보시면 안쪽까지 다 복층입니다. 그 반려동물 사육도 가능하니까요. 반려동물 사육하시는 분들, 어린 분들 굉장히 좋습니다. 저기 거실 화장실, 거실 화장실, 세면대, 좌변대 뒤로 젠다이 공간이 있고요. 샤워부스까지 이렇게 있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저기 첫 번째 중간방입니다. 모든 방에 이렇게 천장형 무풍 에어컨 다 달려 있습니다. 사이즈 좋아서 자녀방 쓰셔도 좋고, 그리고 각 방 보일러 컨트롤러 다 따로 있습니다. 개별 난방 다 가능하고요. 보시면은 넓은 창문으로 층고도 높고 답답함이 일도 없습니다. 가슴까지 시원하죠. 이쪽에 주방 공간, 주방 공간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 식탁 등이 있습니다. 또 냉장고 두 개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쪽에 전기 인덕션, 그리고 오븐 옵션입니다. 싱크볼도 이렇게 사각 깔끔하죠. 이 또 뒤쪽이 세탁실 및 보일러실 공간입니다. 대용량 세탁기, 건조기 모두 놓을 수 있습니다. 이쪽이 두 번째 중간방, 약간 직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옷장이 있으시면은 열두 자까지 들어옵니다. 이쪽도 에어컨이 있고요. 저기 큰 방, 큰 방에도 무풍 에어컨이 있고, 네, 지금 화장실은 지금 살짝 보수 중입니다. 하자 보수 중이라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쪽에 샤워 부스 있고, 저쪽에 이제 좌변기 들어가는 곳이죠. 이쪽에 화장대 그리고 옷장 공간이 있습니다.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층고가 높아서 답답함이 하나도 없고요. 보시면은 좋습니다. 답답함이 일도 없죠. 넓은 창문에 채광도 좋고 막힌 거 일도 없습니다. 초등학교 다니는 분들은 저 바로 앞에 지금 보시면 초등학교 바로 앞에 운동장도 보입니다. 예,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주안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신축 첫입주 복층입니다. 감사합니다.